인생 참 덧없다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어요. 덧없는 게 인생은 맞는데 하루하루 의미 없이 그냥 보내면 진짜 인생이 더 덧없고 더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 역시 굉장히 두렵습니다. So let's start small by doing three small acts of kindness. 한국어 번역판의 띠지를 보면 우울증도 번아웃도 아닙니다. 시들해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선택한 거고 저는 어떠한 감정으로 이거를 이겨내야 될 건지에 대해서. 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읽은 책 중에 진짜 밑줄 쫙쫙 그으면서 읽은 책 소개도 간단하게 해드리면서 수다? 네, 수다 담는 영상 찍으려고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네. 좀 여러 일들이 있었어요, 저에게. 최근 제가 건강검진을 받아왔거든요. 이제 위내시경이랑 요번에 이제 오랜만에 대장까지 받느라고 하루 전날 고생을 좀 하고 건강검진을 받고 제가 좀 마취에 잘 깨지를 않아요. 이제 전 둘째를 이제 데리러 가야 되니까 또 부랴부랴 귀가하던 도중에 넘어졌어요. 네네. 근데 넘어졌는데 너무 어이없이 넘어졌어요. 그래서 아, 내가 마취가 덜 깼는데 좀 회복이 더 필요한 상태였는데 둘째도 이제 데리러 가야 되고 좀 거리는 멀고 그래서 마음이 좀 분주했었나? 그래서 이렇게 혼자 픽 쓰러졌나? 알고 봤더니 또 이게 인대 파열이 된 거예요. 졸지에 지금 또 반깁스를 하고 있어요. 그러기도 하고 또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또 나름 또 바쁘게 지내려고 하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또 추워져서 그런지 첫째도 자꾸 아프고 둘째는 이제 엄마가 다리가 시원치 않아서 같이 데려다 주질 못하니까 서러워서 괜히 막 투정도 부리고 이러면서 지냈답니다. 네네. 그래서 좀 누워서 다리를 올리고 있어야 된다는데 그동안 이제 약속해 놓은 그런 공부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또 부랴부랴 편집도 하고 이제 누워서 편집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또 앉아 있으면서 아유 내가 왜 이러고 있나 또 이러고 <laughs> 있기도 하고 인생 참 덧없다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어요. 이제 덧없는 게 인생은 맞는데 하루하루 의미 없이 그냥 보내면 진짜 인생이 더 덧없고 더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덜 덧없는 삶을 살려고 좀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인플루언서이자 뭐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저 나름대로의 소신을 갖고 하고 있어요. 제가 일부러 집 한 켠에, 내 집의 어떤 한 켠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것도 소위 뭐 제 작업실을 만든다거나 뭔가 직원을 늘린다거나 그러지 않는 이유는 뭔가 이렇게 자꾸 지출이 발생을 하면 그거를 채우려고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런데 나도 모르게 돈의 노예가 될 수도 있고 쿨하게 거절하고 싶은데 아, 돈이 아쉬우니까 거절을 못할 수도 있고 좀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하는 데까지 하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뭐. 그리고 저는 자꾸 일을 줄이려고 하는 추세예요. 왜냐면 첫째도 지금 살짝 중요한 시기고 둘째 역시 좀 많이 손이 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일보다는 저는 아이들을 택했기 때문에 뭐 대기업, 강소기업 이런 거 다 그만뒀던 거고 저도 제 나름대로 더 크게 사업을 할 수 있었지만 최소한으로 했던 이유는 시간은 정말 짧으니까. 근데 그 짧은 시간 동안 아이들이랑도 되게 잘 지내고 싶고 시간도 투자하고 싶고, 하지만 나를 잃고 싶진 않고 나도 어딘가에서 뭔가를 하고 싶고, 이거를 조율하는 과정에서 어쩌다 보니 유튜버가 되었고 어쩌다 보니 이렇게 공구시장에 대해서 알게 돼서 책을 발굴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내가 하고 싶은 예를 들어 우리 아이랑 하고 싶은 뭐 학습 서비스라던가 뭐 교재라던가 이런 게 있을 때 이런 기회가 주어지고 이건 너무 감사한데 괜히 막 이런 비용적인 측면에서 노예가 되기 싫기 때문에 일부러 더 확장을 안 하고 내 맘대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정말 사심 가득 공구이자 사심 가득 책 소개이고 막 이런 거거든요. 더 늘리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저는 진짜 애들도 잘 먹이고 싶고 아이들이 뭔가 이벤트가 있으면 다 참석도 하고 싶고, 그리고 아이 둘을 어쨌든 뭐 독박육아라는 말 정말 싫지만 어쩔 수 없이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고, 남편분은 워낙 이제 그 사회생활하면서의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라서 집에 거의 없고 자기 그런 개발하는데도 너무나도 바쁘고, 그래서 오로지 이제 제가 하고 있는 건데 이것 또한 저는 뭐 평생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그냥 가끔은 너무나도 뭐 슬프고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기쁘게 최대한 하려고 노력하는 건, 이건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시간은 이 시간밖에 없어서 아이들이 떠나고 나면 하고 싶어도 못하니까 그냥 좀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물론 슬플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 아이를 픽업해야 되는데 좀 SOS로 할 사람이 없다는 건 좀 너무 슬프긴 한데, 그냥 한국 사회가 뭐 이러니까, 아니면 내가 그런 사람이랑 결혼을 했기 때문에 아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러면서 그냥 겸허히 받아들이는 중이고, 그냥 하루하루 주어진 이 삶에 충실하려고 의미 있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저에게 종종 교육 관련으로 문의 주시는데요. 그거 이메일보다는 공개 댓글 통해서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제가 예전에 초창기 때 제가 블로그 통해서 이제 많은 자료를 공유를 해드렸는데 비댓 이 기능이 있어요. 네이버 블로그에는 비댓 통해서 엄청 비방과 막 안 좋은 말씀을 많이 하셔서 제가 모두가 다 공개가 될 수 있도록 네이버 카페로 갈아탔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전히 이메일 통해서 그렇게 떳떳하지 않는 메일들을 주실 때가 있어요. 좀 그것도 방지하고 싶고, 제가 정말 뭐 아, 저 너무 바빠요 라고 잘난 척하는 게 아니고 진짜 이메일이 정말 쏟아집니다. 네네. 그리고 저는 미자모 카페도 운영을 하고 있고 출판사랑도 가깝게 지내고 있어서 정말 소통하는 그런 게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광고도 계속 들어오는데 제가 이제 다 시간이 없고 저랑 관련이 없으니까 저는 계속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거절을 하고 있고, 그러느라 이제 이메일이 진짜 많이 쏟아져요. 상상을 초월할 만큼 쏟아집니다. 그런데 아시겠지만 또 똑같이 읽자면 저는 살림도 하고요, 애들 교육도 시키고요, 픽업도 제가 다 하고요. 네, 아시죠? 그리고 저는 투자도 진짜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영상도 찍고 제 개인 사업도 하고 편집도 제가 혼자 다 해요. 저는 PD도 없고 편집자도 없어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요. 그리고 공고 일정 잡는 것도 당연히 제가 다 해요. 그리고 공고일도 제가 읽어본 책들이어야지 소개를 해드리지 잘 모르는 책들, 우리 아이가 모르는 책들은 해드릴 수도 없어요. 읽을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가 촉촉 독서 모임이나 달달 독서 모임 진행하는 그 책들도 겨우 읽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읽고 싶은 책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짬짬 내면서 읽고 있거든요. 모두에게 주어진 24시간 안에 저 역시 똑같이 24시간을 정말 쪼개고 쪼개서 사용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이메일 회신을 안 드리더라도 뭐 기분이 나빴다거나 뭐 좀 언짢으셨다거나 뭐 좀 너무 바빠서 회신을 못 드린다고 한마디 하지 그랬냐라는 메일조차도 저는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금하다 하고 이제 메일을 주시는 분들은 그 내용이 언제든 공개가 될 수 있다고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물론 뭐 개인 연락처라던가 뭐 이메일 주소라던가 개인 신상을 밝히지는 않고 있어요. 공개적으로 오픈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면 개인적으로도 하지 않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1대1 컨설턴트가 아니잖아요. 깊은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주셨던 질문들 정말 많이 많이 막 답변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냥 시간이 한계예요. 네네. 한계점이 있어요. 아이가 아프면 저도 병원에 달려가야 되고요. 아이가 뭔가 먹고 싶다고 그러면 그거 사다 줘야 되고요. 네, 느낌 오시죠? 네. 조금만 좀 더 이해를 해주시면 제가 하는 말이나 행동이 조금은 덜 섭섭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영상 통해서도 이런저런 얘기를 참 많이 하잖아요. 제가 막 무조건 옳다도 아니고 제 말씀을 다 들어야 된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좀 해외에서 공부했던 사람이 한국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경험담을 좀 공유해드리고, 마침 한국에서는 아무리 친하더라도 교육 관련으로는 굉장히 굉장히 좀 입을 무겁게 하는 성향이 있어서 아무리 친하더라도 무슨 문제집을 풀고 그 문제집 안을 조금만 보여달라고 해도 거절하는 그런 분위기로 인해서 본의 아니게 어라 왜 이러지? 하는 생각에 영상 통해서 정말 아낌없이 모든 정보를 나눔하고 있잖아요. 이건 저희가 정말 잘해서가 아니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발품을 팔아봤더니 아, 이게 정말 좋아요. 특히 전 영어 관련해서도 제가 영어를 전공한 사람이 진짜 아니에요. 저는 진짜 이과생이라니까요. 그런데 어쨌든 제가 이제 백그라운드가 영어권에 있었고 친구들이 미국에서 살고 있고 함께 성장했던 그 친구들이 워낙 Caucasian이었고 미국 문화를 너무나도 잘 좀 뭐랄까 흡수하고 왔던 경우여서 제가 뭐 제 발음이 좋아요 이라고 얘기한 적도 진짜 없고요. 제가 발음이 안 좋다고 지적을 많이 받았었는데 그것 또한 괜찮아요. 왜냐면 제가 미국에 갔을 때 전혀 사는데 문제가 없거든요. 네. <laughs> 저는 여전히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고, 네네, 뭐 여행 다니고 그 친구들 애들하고 재밌게 놀고 저는 그거면 됐고, 제가 뭔가 시험을 볼 것도 아니고 저는 이미 다 공부도 옛날에 끝냈고 막 그러면서 이제 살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미자모 카페에서 달다 독서 모임의 도서로 선정해서 같이 읽고 있어요. 책 제목은 무엇이 나를 살아있게 만드는가?
이고 출판사는 더 퀘스트입니다. 저자는 코리 키스라는 분이에요. 거기에 주옥 같은 말씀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한국어 번역판의 띠지를 보면 우울증도 번아웃도 아닙니다. 시들해진 겁니다. 그러면서 좋은 삶의 프레임을 제시한다 라는 문장이 있어서 그게 굉장히 eye-catching했고요. 제가 좀 하이라이트한 거를 살짝 읽어드리면, 저는 이제 원서긴 한데 제가 아래 자막으로 한글로 또 해드릴게요. 제가 아직 한국어 버전으로는 가지고 있지 않아서. 여기서 제 eye-catching했던 거 되게 많아요. 이 책을 읽으실 때 부모라면 좀 자녀를 생각하면서 읽기 아마 좋을 것 같아요. 공부도 잘하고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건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정말 재밌게 잘 놀려고, 인생 재밌게 즐겁게 지내려고 하는 거지 막 죽어라 나를 막 고생시키고 희생하면서 그러려고 하는 게 아니다 라는 언급을 많이 해드렸는데, 이 저자분도 playing 관련으로, 놀이하는 거 관련으로도 언급을 하는데, 어렸을 때 얼마나 재밌게 잘 playing을 자기 주도적으로 한 친구가 얼마나 잘 어른이 돼서 사는지에 대한 그런 case study에 대해서도 이제 언급을 하는데 굉장히 공감을 했고요. 여기 내용 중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 So let's start small by doing three small acts of kindness. More often than not, being kind is a surefire way to help another person. As we know, helping others is an intrinsic part of finding your purpose. 그러면서 또 여기서 that acts of kindness that are selfless do more than make you feel better. They tap into something about flourishing that has to do with functioning better, such as perhaps making a contribution to society or increasing one's sense of purpose in life. 그리고 하나의 목차에는 giving is getting 이라는 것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좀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Competitive 하니까 너무 과열된 그런 경쟁이다 보니까 인간미마저 너무 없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너무 잘해요 또 아니고, 제가 너무너무 훌륭하게 잘하고 있어요 또 진짜 아니에요. 매일매일 고군분투하고, 그래서 하루하루 의미 없이 지나가면 정말 인생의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옳다고 믿는 거, 내가 하는 행위에 대해서 이 방법이 맞다고 믿는 거, 그거를 심도 있게 고민하고 이제 액션으로 취하는 거, 내가 원하는 하루를 만들어가는 게 남의 시선 생각하지 않고 나를 위해서, 그게 이제 하루하루가 쌓이다 보면 그게 내 인생이 되는 거고, 거기에 조금 더 kindness가 있고 뭔가 share가 있고 배려와 뭐 위로와 이런 같이 더불어 사는 그런 마음으로 살면 그래도 덧없고 또 덧없는 인생에서 조금이나마 좀 그래도 기쁨도 있고 조금 더 마음이 헛헛해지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이런 유튜브 활동도 하고 있고, 나름 인플루언서라고 이렇게 정보도 공유하고, 때로는 너무 TMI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역시 굉장히 두렵습니다. 네, 특히 저희 첫째 같은 경우는 점점 어른이 되고 있잖아요. 제가 너무 어렸을 때 뭣도 몰랐을 때 너무 아이를 노출한 건 아닌가, 그리고 아이가 하고자 하는 거에 아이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축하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알게 모르게 시기 질투가 있을 수도 있고, 잘 안 되면 안 될 때도 물론 뭐 고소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네네, 안타까워하실 수도 있고, 그런 마음이 때로는 위로가 되지만 때로는 상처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상황에 저 역시 놓여져 있어요. 그런데 제가 선택한 거고, 저는 어떠한 감정으로 이거를 이겨내야 될 건지에 대해서 스스로 굉장히 많이 자문하고 좀 이렇게 이제 평정심을 찾으려고 되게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남들 시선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봐 너무 신경 쓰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저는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는 거지만, 그래서 좀 내적 친밀감을 갖고 계신다는 분들도 종종 만나는데, 저는 사실은 모르잖아요. 1대1로 많은 분들을. 하지만 그래도 어딘가에서 같이 서로 응원하고 짠해하고 서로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깔려있다고 저는 믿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좋게 바라봐 주시는 분들과 으쌰으쌰 좀 잘 계속 진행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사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든 얼마의 뭐 돈을 벌든 간에 가정이 먼저인데, 거기서 끝난다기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끼리뿐만 아니라 내 주변 이웃에게라도 아니면 나의 지인이라도 그렇게 좀 좋은 사람으로 좋은 보금자리로 남을 수 있으면 이 또한 굉장히 의미 있는 삶이 되지 않을까. 공허한 마음에서 조금 더 멀어지고 조금 더 꽉 찬 그런 마음으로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 좀 남의 시선을 덜 의식하면서 내 주관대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 역시 저희 첫째 키울 때 막 사람들이 그랬어요. 주변에서 왜 이렇게 방치하냐고, <laughs> 막 사교육도 안 보내고 왜 막 돈 모아놔서 뭐 하냐고, 애들 교육시킬 때 시키지 남들 하는 것도 시키고 좀 그러지 라는 얘기도 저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내 돈인데 왜 막 감나라 배나라 막 왈가왈부해. 내 아이들이고 내 가정인데 제 주관대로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남이 뭐라 하던 플러스 제가 뭐라 하던 내가 맞다고 생각을 하면, 물론 그냥 무대뽀로 내가 맞다라고 하는 건 좀 위험할 것 같고요. 다양한 책들을 통해서 이 사람은 이 얘기하고 저 사람은 저 얘기하는데 조금 나는 어떻게 어떤 스탠스로 교육을 하면 좋을까? 나만의 교육 철학을 가지고 남이 뭐라고 한들, 예를 들어 영어 문법을 초등학생 때 공부를 시켜라, 시킬 필요 없다, 이것도 논쟁거리잖아요. 수학 선행을 시켜라, 시키지 말아라, 이것도 논쟁거리고 정답이 없거든요. 네. 왜냐면 아이들 성향도 기질도 그리고 부모와의 관계도 가정의 뭐랄까 그런 경제적 여유도 다 다르거든요. 어디에 사는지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없어서 참 할 얘기가 많은 것 같아요. 시행착오도 많고. 그런 거를 생각을 하신다면 한국에서의 이런 너무 과열된 학업 스트레스로부터 부모도 아이들도 조금 자유로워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비교하시는 거 그거 진짜 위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했던 것들에 대해서 후기를 남기는 것도 저희가 이렇게 했어요 저렇게 했어야 되니까 우리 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라서 어떤 책에 대해서 소개를 할 때 어쨌든 제 경험담이 자꾸 녹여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이 얘기를 하는 거지 뭔가 뭐 자랑을 한다거나 그런 게 전혀 아니고, 영상을 시청하실 때도 또 각자 걸러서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진짜 되게 외로운 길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이제 부모가 된다는 게 특히 학업적으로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주변에 직접적으로 아는데 솔직하게 얘기를 안 해줄 수도 있고 하더라도 뭔가 관계가 애매해질 수도 있을 때 그냥 조금이라도 선배 엄마가 그냥 영상 통해서 그냥 저는 굉장히 뉴트럴하니까 그리고 있는 그대로 그냥 진솔하게 말씀드리니까 아 그렇구나 그리고 쓱 이제 넘어가시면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다리 다쳐서 속상한 얘기, 저희 첫째가 자꾸 아파서 속상한 얘기, 최근에 이메일 통해서나 댓글 통해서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그런 이슈도 있었고 뭐 다양한 이런 사건 사고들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하루하루 의미 있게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살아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과 함께 최근에 읽었던 책, 영어 원서로는 Languishing이거든요. 제가 이거 그 미국에 있는 그 친구들에게도 다 막 소개했어요. 너 이 책 꼭 읽어보라고. 왜냐면 막 요즘 번아웃, 뭐 이렇게 뭐 depressed, 뭐 stressed, 뭐 stressed out 뭐 이런 거 좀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저자의 말은 flourishing 하려면 여러 가지 키 팩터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염려해두면서 살면 좋아 라고 이제 조목조목 제안을 해줘요. 심지어 저자의 그 경험담도 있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읽다가 정말 unexpected이었거든요. 갑자기 삶에 목표가 사라져서 아 나는 죽어야겠다 막 이러면서 진짜 자살을 막 계획해가지고 막 이런 모습이 이제 묘사가 되는데 그거 보고 아니 이 저자가? 막 이러면서 읽기도 했거든요. 네, 이 책도 좀 추천도 해드리면서 제 요즘 근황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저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지, 그래서 나중에 아 허무해 덧없다 이런 말을 하기보다는 그래도 열심히 노력했네. 그래도 소신껏 살았네. 그래도 아이들에게 잘해주려고 노력했네. 좀 스스로에게 좀 그렇게 토닥토닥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좀 수다수다 얘기랑 이렇게 책 소개 간단하게 요즘 읽었던 책이 어떤 거였는지 그래서 좀 추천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언급해봐요. 저는 또 다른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